반갑습니다. 송범석 행정사입니다. 오늘도 저희 카페와 유튜브 게시판에 올려주신 글들 답변 드리면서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 영상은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더 자세한 답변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가까운 곳에 있는 변호사 사무소 또는 법무사 사무소, 행정사 사무소를 방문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에 나오는 모든 답변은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네, 최근에 이슈가 하나 있었죠. 을왕리 음주운전 사건 다 뉴스를 보셔서 아실 겁니다. 을왕리 사건에 있어서도 음주운전 방조죄가 문제가 됐습니다. 음주운전 방조죄도 형법 총칙상의 일반 규정에 의해서 처벌이 되고 있는데요. 해당 규정은 형법 제삼십이 조 종범의 규정입니다. 여기 보시면 타인의 범죄를 방조한 자는 종범으로 처벌한다 써있죠. 종범의 형은 정범, 그러니까 음주운전자를 정범이라고 하고요. 정범의 형보다 감경한다 라고 써있습니다. 채널 A 뉴스에 따르면 이 방조에 대한 행위 태양이라고 하는데 어떤 모습이란 뜻이에요. 어떻게 해야 이제 방조범이 성립이 되는지 뉴스가 좀 나왔는데요. 그걸 좀 소개를 할게요. 음주를 한 걸 알고도 차 열쇠를 줬거나 음주를 권유 독려한 뒤 동승했거나 지휘감독 관계에 있는 사람의 음주운전을 방치했거나 음주운전이 예상되는데 술을 제공하면 입건될 수 있다. 뉴스를 보면 뭐 적극적으로 이렇게 방조행위를 해야 성립이 된다고 보는데 실무상에서는 사실 그렇지는 않고요. 어, 일반적으로 동승한 것만으로도 얼마든지 처벌이 가능해요. 보시면 나와 있지만 음주운전이 예상되는데 술을 제공하면 입건될 수 있다. 이건 <laughs> 굉장히 추상적인 규정이잖아요. 내가 애가 음주운전 할지 안 할지 어떻게 예상을 합니까? 그죠? 사실 그래요. 경찰관의 재량에 의해서 방조범이 성립되느냐 성립되지 않느냐가 굉장히 많이 갈립니다. 여기 이제 뉴스에 보면은 뭐 이런 어떤 구체적인 행위성이 있어야 적용이 된다라고 써 있는데 실무상에는 사실 그렇지 않고요. 다만 고의성이 없는 경우에는 입건을 못해요. 음주운전자가 운전하는 차에 탔는데 소위 꽐라가 된 거죠. 정신이 없어. 깨어나고 보니까 경찰관이 와가지고 조사하고 있고 난 뒷좌석에 이렇게 자고 있고 어, 여긴 어딘가 나는 누군가 이런 일이 있다면은 방조범도 성립이 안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 실수로 잘못한 것도 과실 아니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방조의 처벌 규정에는 과실범 처벌은 못해요. 고의가 내포되지 않으면 처벌이 안 됩니다. 그러나 이거를 악용하면 안 되겠죠. 괜히 또 제가 이거 이야기한 게 아닌가 싶어서 말씀드립니다. 여기까지 방조범 처벌에 대한 실무상 처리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고 채널 A 뉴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서울 보리님 구약식 청구 금액이 나왔네요. 팔월 이십오일 전동 킥보드로 영 점 일육공 음주 취소 처분 받았습니다. 구약식 청구 금액 칠백만 원이고 전동 킥보드라 이의 신청을 해봐야 되는지, 그러니까 정식 재판 통해 가지고 벌금 감경을 하고 싶다는 얘기 같은데요. 깎아주는 경우도 있어요. 물론 왜냐면 그거는 이제 일반 자동차가 아니고 전동 킥보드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경미하잖아요. 그리고 십이월부터는 또 처벌이 안 된단 말이죠. 법령이 바뀌어요. 어떤 경우에는 전동 킥보드도 자동차하고 똑같이 취급하는 검사님이나 판사님도 계시고요. 이제 case by case이기 때문에 가능하다면 정식 재판 통해 가지고 벌금 감경 신청을 해보시는 것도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미닝님 벌금 질문. 팔월 십팔일 공판, 팔월 이십팔일 판결 벌금 천만 원 나왔습니다. 칠월 일일 날 실업급여가 끝났기 때문에 적용 자체는 판결 기준이에요. 실업급여 수급권자가 아니잖아요. 벌금 현금 분납의 대상이 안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정확하게 검찰청 징수계에다가 받아줄 수 있는지는 한번 물어보십시오. 그러나 일반적인 경우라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디훈님 벌금 나왔습니다. 농도가 영 점 일공사 가드레일 충격한 단독사고 약식 명령으로 팔백만 원 나왔다고 하셨네요. 탄원서 제출하면 감액이 가능할까요? 일반적으로 영 점 일공공이면 거의 한 육백에서 칠백 정도가 적당하다고 제 개인적으로 보는데 팔백만 원까지 나온 것은 이제 사고 부분 때문에 그런 것 같고요. 탄원서가 문제가 아니고 이제 의견서라든지 반성문, 그다음에 각종 증빙 서류들, 과거에 제가 찍었던 영상들 보시면 다 나와 있으니까 그런 증빙 서류들 준비해가지고 내시면 조금은 감액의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엔조이너님 단순 음주 초범입니다. 사고 없이 신호대기하다가 깜빡 잠들어서 주변 신고로 경찰 출동 적발되었습니다. 음주 측정은 영 점 팔 수준이고 경찰관님들이 말씀해 주셨습니다. 벌금이 얼마나 나올까요? 영 점 팔 정도면은 오백에서 한 육백만 원 정도 나올 것 같고, 반성문을 내시는 건 좋아요. 그러나 이제 반성문만으로 감경이 되진 않고 생활고가 있다든지 또는 뭐 내가 좀 힘든 부분이 있다든지 이런 것들 양형 참작 사유들을 같이 넣어주셔야지 반성문만 달랑 하나 넣는다고 해서 감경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있는데 그러나 그런 경우가 많진 않다. 그래서 일단은 어, 각종 사이트나 저희 영상 과거 것들만 뭐 최근 한 달치만 보셔도 좋아요. 거기에 다 양형 자료가 나와 있으니까 챙겨가지고 좀 내주시면 좋겠습니다. 딸기님 초범 단순 음주 영 점 영오육 퍼센트. 잠을 자다가 구급차가 같이 와서 운전대 창문을 깨고 깨워서 영 점 영오육이 나왔습니다. 잠을 자다가 경찰관이 깨워가지고 걸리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운전을 종료한 시각하고 호흡 측정 시간 사이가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잠을 잤으니까. 보통은 위드마크를 적용을 많이 합니다. 위드마크의 경우에 상승기에 들어가면 나한테 유리하겠지만 하강기에 들어갈 경우에는 또 불리해지거든요. 그러니까 위드마크가 잠자다 걸린 경우에는 하나 문제가 되고, 그 다음에 벌써 깨면은 깜짝 놀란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순간적으로 엑셀을 밟을 수가 있어요. 튀어나가잖아요. 길 가던 행인을 칠 수도 있고 다른 차량을 손괴할 수도 있기 때문에 앞으로 튀어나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경찰차가 앞을 막습니다. 이때 이걸 박았다, 경찰차를. 이거는 이제 손괴가 될 수가 있어요. 경우에 따라서는 이 경찰차 박은 거를 대물사고로 인정하는 경우도 제가 봤습니다. 아니, 경찰차가 갔다가 된 건데 그걸 이렇게 박아서 사고가 난 거는 경찰차가 원인 제공한 거 아니냐. 근데 그게 아니죠. 왜냐면 정당행위죠. 더 큰 사고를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한 거기 때문에 그때는 뭐 면책금을 내든지 아니면은 수리비를 물어줘야 돼요. 그래서 좀 복잡한 문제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창문을 깨고 지금 깨웠다고 하잖아요. 주취운전자가 위험한 상황일 수도 있기 때문에 깬 거니까 정당한 공권력의 행사고 거기 있어서 뭐 손해배상을 해라 이럴 수는 없는 거예요. 그 원인 제공을 일단 음주운전자가 한 거기 때문에 원인 제공자가 그 창문에 대한 비용을 물어내는 게 맞아요. 질문은 결국에 이제 할부가 되냐 문제인데 카드 결제를 하면 되겠죠. 근데 카드 결제는 알다시피 카드사가 할부를 해줄지 말지의 결정권이 있어요. 신용에 따라서 다른 거예요. 이건 검찰청하고는 아무 관계가 없어요. 검찰청은 카드만 갖고 와서 긁으면 되는 거예요. 카드사와의 문제입니다. 상님 합의에 대한 문제. 인사합의가 안 되면 끝이라 봐야 하나요? 징역형 영 점 일사이 초범. 합의가 안 된다 해서 감옥에 반드시 가는 건 아닙니다. 제가 항상 강조드리지만 반드시 합의를 해야 되는 경우들은 정해져 있어요. 전치 육 주 이상 나오면 좀 위험하다고 보고요. 전치 팔 주 이상 나오면 합의를 무조건 하셔야 됩니다. 특히 상대방이 죽었다 이런 경우에 합의를 안 하면 이건 거의 실형각이에요. 음주운전의 경우에 합의를 꼭 봐야 되는 경우는 첫 번째, 상대방이 많이 다친 경우에, 두 번째, 내가 과거 전력이 많아요. 한 두세 번 걸렸어. 근데 사고가 났지만 진단 이 주밖에 안 나왔어. 그래도 위험해요. 이거는 내가 과거에 어떤 누적된 음주 전력이 있거나 뭐 뺑소니 전력이 있거나 무면허 전력이 막 허다하게 있거나 이런 경우라면은 합의를 가급적 이뤄내는 게 좋습니다. 다만 초범인 경우에는 합의라는 것은 음주운전 했으면 잘못한 거잖아요. 그러면 상대방에 대해서 도의적인 책임을 져야 되니까 물론 그것이 민사상 손해배상 책임은 아닐지언정 저는 합의를 하는 게 맞다고 봐요. 그러나 비용이 안 맞으면은 어쩔 수 없죠. 형사합의를 못 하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여기에 대해서 굉장히 두려워하시는데 합의를 하는 게 맞지만 의사표시에 합치가 안 되는 이상 합의를 못 하게 된다면은 나름대로 살 방법을 찾아봐야지 거기에 합의에만 계속 골몰하고 있으면 아무것도 해결이 안 돼요. 물론 이제 그 부분이 좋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합의를 할 수 있으면 하는 게 좋죠. 당연히. 슈퍼케어님, 음주 형사 합의. 팔월 말경 술을 먹고 삼, 사 킬로미터 정도 음주운전, 대인 일, 대물 일. 상대방은 십사 급이면 전치 이 주 정도 나올 것 같고요. 형사 합의를 못 봤다고 써있는데 가급적 이것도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뭐 질문이 정확히 없어서 제가 뭐 답변을 드리기가 좀 어렵네요. 합의를 보시는 게 좋겠다. 조언 정도만 해드릴게요. 사기당한 건가요? 소가리잉님, 서있던 배달 오토바이를 살짝 건드려서 넘어뜨렸습니다. 배달 오토바이 측에서 다음날 연락이 왔습니다. 수리비와 니스비에서 백이십만 원 달라고 했습니다. 그때는 면책금 백만 원 그것도 몰라서 그냥 줬습니다. 그런데 그쪽에서 수리 견적서, 니스비 이런 거 제출 안 했거든요. 이거 사기인가요? 수리 안 한 것 같아요. 돌려받을 수 있나요? 뭐 이렇게 써있는데, 자, 정확하게 지금 제가 사안이 좀 정리가 안 되긴 하는데 일단은 어, 정리되는 것만 좀 얘기를 해드릴게요. 물피 사고는 형사합의가 필요가 없어요. 그냥 자동차에 대한 또는 오토바이에 대한 수리비하고 렌트비, 그 다음에 감가상각 비용만 주면 됩니다. 그런데 이제 이 사안을 보니까 민사 손해배상에 있어서 차량 수리비, 리스비, 감가상각 산정액 등에 대해서 좀 이견이 있어 보인다라고 제가 썼고요. 사기라고 하는 것은 사람을 기망해서 재물이나 재산상 이익을 취득하는 범죄입니다. 근데 실제 사고가 난 것이 맞고, 그래서 이 합의를 봤다고 해서 이게 사기까지 해당된다고 보긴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금액이 과다 청구가 됐다면은 상대방에게 왜 그 금액이 나왔는지 손해사정을 해봐라 라고 명시적인 요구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견적서를 좀 봐야죠. 손해배상이라고 하는 것은 더 받으면 안 돼요. 딱 그 손해만큼을 줘야 되는 거기 때문에 사회 통념상 너무 많이 줬다. 예를 들어 오토바이 수리비가 십만 원밖에 안 나왔는데 나한테 백이십만 원을 뜯어갔다. 그러면 이제 이거는 사기죄도 좀 논의를 해볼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공갈죄도 가능해요. 그 다음에 부당이득 반환 청구권, 민법에 의해서 여러 가지 방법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한번 참고를 하셔야 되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수리비가 얼마가 나왔는지 견적을 모르니까 그걸 한번 정확하게 따져보셔야 할 것 같아요. 전국 문성님, 합의금이 셉니다. 삼진아웃이라고 하신 것 같아요. 삼진아웃. 일단은 전치 이 주에 형사합의금 삼백만 원을 불렀다고 해요, 피해자가. 근데 이 정도 금액이면 제가 볼 때는 적당하다고 봅니다. 보통 이제 주당 백에서 백오십 정도는 받아야 된다고 저도 피해자 입장에서 생각을 하기 때문에 형사합의 삼백이면은 그 정도는 주셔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삼백에 다행히 합의를 하기로 했다라고 써 있습니다. 아파트 지하 주차장 내의 사고, 그렇구나님. 어제 저녁 친구들과 맥주 한 병을 마시고 대리를 불러 주차장에 들어왔습니다. 차단기를 지났습니다. 대리기사님은 가시고, 자, 차단기를 지났으니까 거기서 음주운전을 하면은 취소가 안 돼요. 행정처분은 없습니다. 이제 벌금 문제죠, 이런 거는. 주차장에 차를 주차할 곳을 찾다가 주차되어 있는 차량에 뒷범퍼를 부딪혔습니다. 자, 뒷범퍼를 부딪혔습니다. 어떤 문제가 생기나요? 첫 번째, 민사적인 그 차량에 대한 수리비, 감가상각 부분이 발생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벌금, 일단 음주운전 사고니까. 그래서 일단은 차에는 사람이 안 타고 있었어요. 개인 합의로 끝내기로 했는데 삼백만 원을 요구해서 줬습니다. 경찰에 신고하겠다고 해서 경찰에 신고는 안 했나 보네요. 근데 지금 내가 자수를 해도 되냐 물어보시는데, 돈을 받는 과정에서 그 피해자가 위협력의 행사, 협박 또는 폭력 같은 어떤 이런 것들이 있었으면 공갈죄가 가능해요. 이제 공갈죄라고 하는 거는 상대방에게 폭력이나 협박 같은 걸로 외포심을 불러일으켜서 재산상 이득이나 재물을 갖다가 이렇게 편취하는 그런 것들을 이제 구성 요건이 되는데, 일단은 지금 자수를 하더라도 음주운전이 해당이 될 수가 있어요. 많은 분들이 저한테 물어보시는데, 아니 현장에서 걸린 것도 아니고 한두 달 후에 걸려가지고 음주운전을 어떻게 입증을 하느냐 이렇게 하시는데, 증명력 있는 어떤 증거 자료가 있든지, 예를 들어 뭐 폐쇄회로 티비라든지 동영상 자료가 있든지, 아니면 자백을 하면은 그게 가능합니다. 물론 이제 자백만으로 구속력은 없기 때문에 거기에 포함되는 어떤 증거들이 더 있어야 돼요. 내가 뭐 어디 가가지고 몇 잔 마셨고 몇 병 마셨다. 근데 거기에 목격자까지 있어. 그 증언까지 해주면은 이거는 성립이 돼요. 이런 경우에는 위드마크 공식을 통해 가지고 한 달이든 일 년이든 그 전에 마신 것들의 그 알코올 농도를 추산을 할 수가 있어요.
그렇게 되기 때문에 걸리는 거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답변 드렸습니다. 모두다행정사는 항상 열려 있습니다. 언제든지 저희 네이버 카페에 큐 앤 에이 게시판에 작성을 해주시면 제가 최대한 빠르게 답변을 드리고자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제가 댓글로 답변을 달고 있지만 영상에 나오는 답변들은 그 중에 추려서 답변을 드리고 있다는 부분들을 좀 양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댓글은 반드시 달아드리니까 주저하지 마시고 가해자든 피해자든 언제든 질문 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모두다행정사는 칠 년째 비대면 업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걱정 없이 업무를 진행하고 있다는 점 꼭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또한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께 부탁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많은 도움이 됩니다. 영상 시청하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송범석 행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두 다 감옥 보낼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이 중에서 경중을 따져서 억울하거나 또는 경미하신 분들은 한 번 더 기회를 줘야 되지 않을까요?
음주운전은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행동입니다. 마땅히 처벌을 받아야 할 죄입니다. 그러나 죄라는 건 경중을 따져야 합니다. 참작할 만한 점이 있거나 억울한 사연이 있다면 다시 한번 면허를 회복할 기회를 줘야 한다고 저는 감히 생각합니다. 다시 모두를 소중한 우리 이웃으로. 저는 모두다행정사입니다.